Editable Poly 강의입니다. 앞서 작업을 하다가 맥스가 다운돼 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가 몇 개 남지 않았기 때문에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Editable Poly를 전환하시고요. 아래쪽에 보면은 Use Nums Subdivision인데요. 이걸 체크하는 순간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객체 부분이 객체가 마치 공처럼 둥글게 말려버리게 됩니다. 이걸 방지하는 부분이 엣지 레벨에서 모든 어떤 모서리가 각진 모서리 부분을 유지해야 될 경우가 있죠. 그런 부분은 이 chamfer를 적용하는 겁니다. 자, chamfer를 어느 정도 적용하냐에 따라서 약간 어떤 NURMS를 적용했을 때 부드러운 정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자, chamfer를 한 요정도 적용해 볼까요? 자, 적용하시고 해제한 다음에 NURMS를 체크를 하게 되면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아까와는 전혀 다르죠. 훨씬 더 어떤 이 모서리 부분이 곡률을 좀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chamfer를 아예 0으로 적용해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각지게, 완전히 각지게 하는 건데요. 이렇게 할 경우에는 이 NURMS subdivision 체크를 하더라도 거의 그 모서리 부분이 거의 어떤 부드러움이 사라지게 되죠. 그 다음에 요 기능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폴리곤 레벨에서 우리가 이때까지 나머지는 다 했었죠. 여기 인터랙션이라는 부분인데요. 인터랙션이라는 거는 이 어떤 부드러움의 정도, 그러니까 어떤 객체를 갖다가 각진 객체를 부드럽게 변화시키는 그 하나의 단계를 뜻합니다. 인터랙션이라는 말이 앞으로 여러분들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상당히 자주 나오는 그런 말일 겁니다. 이거는 어떤 횟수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단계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여기 어떤 값, 어떤 명령을 적용했을 때 어떤 오브젝트를 어느 정도까지 변형할 것인가, 그러니까 명령을 적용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변형할지 그 값을 적용하는 겁니다. 그 값을 여기서 인터랙션이라는 어떤 의미를 통해서 적용하는 겁니다. 인터랙션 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면의 분할 정도가, 이 값이 올라갈수록 면의 분할이 많아지게 됩니다. 면의 어떤 분할 정도가 많아지게 됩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고, 그래서 인터랙션은 최대 3 이상은 3까지 정도 적용하시고요. 4 이상, 4도 포함되겠죠. 4 이상은 적용해봐야 큰 의미는 없어집니다. 이 값을 올려보겠습니다.
2, 3, 4. 올라가도 별 의미도 없겠죠. 자, 최대 3입니다. 최대 3이고 보통 일반적으로는 한 2 정도가 가장 적당한 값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렌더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는 렌더링 했을 때 객체를 부드럽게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터랙션은 디스플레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걸 화면상에 보여주는 겁니다. 화면상에서는 1로 렌더링, 1로 보이도록 하고요. 실제 렌더링 했을 때는 2로 렌더링 해라, 그런 의미입니다. 자, 이걸 다시 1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측에 보면은 카피 이미지라고 있죠. 카피 이미지 클릭을 하시고요. 자, 세 번째 요거네요. Clone Rendered Frame Window, 이 이미지를 복사를 해 두시고요. 자, 다시 렌더링 걸어줍니다. 자, 보시면 이 부분이 1인 상태고요. 이게 2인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모서리 부분이 훨씬 더 세밀하다는 걸 볼 수 있죠. 즉 인터랙션 값이 올라가면은 훨씬 부드러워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와는 다르게 mesh smooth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Mesh smooth. Mesh smooth를 정의하면요, NURMS와 같은 겁니다. NURMS와 같은데 이 옵션에 보면은 이 아래쪽에 crazy라는 게 있습니다. Crazy. 자, mesh smooth 아래쪽 명령에 하이 레벨에 vertex가 있고 엣지가 있습니다. 엣지를 선택을 하시고요. 자, 모든 엣지를 선택한 다음에 이 crazy라는 값을 1로 바꿔버리게 되면 보시는 것 같이 아주 각지게 바뀝니다. Crazy라는 거는 각지다라는 뜻입니다. 각지다. 제한한다, 각지다. 제한한다, 각지다. 뭐 이런 의미인데, 즉 모서리 부분을 부드럽게 처리하지 않고 각이지게 표현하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이거는 Editable Poly에는 없는 부분이죠. 이게 mesh smooth라는 별도의 modifier 명령에 역시 mesh smooth를 적용하게 되면은 이 옵션은 같습니다. 옵션은 같은데 아래쪽에 특별한 기능들을 담고 있는데 이것들은 모델링 명령어에서 제가 다룹니다. 자, 이렇게 해서 Editable Poly에 대한 모든 어떤 설명을 마쳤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다시 메인 toolbar로 돌아가서 나머지 부분들 전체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